안녕하세요. 점핑하이오금점 손은아코치입니다. 오늘은 추석 전날이에요. 그래서 저희가 그룹 PT 하는데 좀 운동 되게 열심히 할 거거든요. 지금 스트레칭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대부분 스타트 스트레칭을 의자 스트레칭으로 했고, 골반, 승모근 이런 거 다 풀었고요. 고관절 스트레칭까지 다 의자를 사용해서 할 거예요. 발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이제 종아리 쪽 스트레칭이 들어오기도 하고 정강이 쪽 스트레칭이 들어가기도 하죠. 그래서 발 모양도 그냥 허투루 하지 마시고 스트레칭 자체를 집중해서 좀 해주시면 좋아요. 이건 전신 스트레칭이거든요. 운동 전 스트레칭이 잘 들어가 있어야 운동할 때 부상도 적고 그리고 운동 자체도 잘 들어가요. 그러니까 스트레칭 잘 해주시고 그다음에 몸을 잘 풀어주셔서 순환도 잘 되게 만들어주시고, 이 동작은 많이 보셨죠? 이렇게 발레에서 많이 쓰이는 그랑플리에라는 동작인데요. 이게 내전근도 스트레칭이 많이 돼주고 안쪽 허벅지, 그리고 올라왔을 때 엉덩이 쪽에 힘을 빡 주면 힙이 올라가요. 그래서 힙 길이가 짧아지거든요. 이 스트레칭은 스트레칭이 아니라 이건 사실 운동을 시작한 거고요. 운동 전에 해주면 고관절이 잘 열리기 때문에 되게 좋아요. 그리고 캐틀벨로 지금 운동을 시작했습니다. 첫 스타트 운동은 하체 그리고 큰 근육 운동을 해주고 있고, 일단은 저는 무조건 하체는 많이 들어가는 편이에요. 네, 하체 운동하면 엉덩이와 허벅지를 한 번에 잡아주는 런지를 빼놓을 수 없잖아요. 저는 런지를 진짜 좋아해요. 저도 런지가 너무너무 힘들었던 때가 있었는데 이걸 하고 나서 제 몸이 진짜 많이 변했기 때문에, 그리고 스쿼트보다 어떻게 보면은 좀 더 안전하기도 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런지를 좀 많이 하고 있어요. 운동은 맨몸, 중량, 맨몸, 중량 이렇게 하고 있고 워킹 런지 들어갈 거예요. 지금은 이제 연습하는 과정으로 해서 워밍업 과정이죠. 워킹 런지 하고 있어요. 지금은 이제 한 몇 달 운동 하신 분, 그 다음에 한 2, 3주 쉬신 분, 그리고 오늘 처음 오신 분, 일주일 전에 시작하신 분 좀 다양하게 섞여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맨몸으로 하시는 분도 있고 워킹 런지를 무게는 감당할 수 있으면 5kg, 8kg 이렇게 들고 하고 있습니다.
네, 진짜 겁나 뺑뺑 돌리고 있죠. 근데 살을 빼고 그리고 유지하시려면 운동량이 만만치 않게 들어가야 되고 근육을 늘릴 때도 마찬가지예요. 여자 근육은 남자보다 더 적거든요. 작아요. 그래서 근육은 비닉빈, 부익부 이게 강해요. 큰 건 더 빨리 쉽게 커지고 작은 건 쉽게 빠지기도 하고 그만큼 찌우기도 힘들다는 거죠. 그러니까 운동량이 만만치 않게 맞춰줘야 돼요. 네, 런지로 하체 운동 마무리하면서 이제 살 빼주는 전신 운동 들어갑니다. 예, 체지방 활활 태워드리려고 이제 점프 버피 시켰는데요. 이제 요거 한 세트 끝나고 이제 두 세트부터 조금 막 다 이제 나가 떨어지셨거든요. 그래서 다음에는 아, 이 정도 급까지는 하지 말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저희가 연령대가 있다 보니. 예, 역시 등살, 팔살 빼는 데는 이제 불가리안 백만 한 게 없죠. 불가리안 백으로 또 열심히 이제 세 세트 돌렸습니다. 예, 이제 다 끝나고 이제 마무리 스트레칭 하고 있어요. Rolling like ball. 이거 코어 근육이 되게 좋아야지 이제 일어날 수 있고 조금 조금씩 다 강화가 되기 때문에 지금 하고 있고요. <laughs> 아, 회원님 한 분 넘어갔는데 너무 재밌어서 제가 그냥 영상 살렸어요. 네, 옆구리 스트레칭 자주 해주면 옆구리살 빠지고 허리 날씬해지고 복부도 들어갈 수 있어요. 아, 운동 잘 해주시면 되고, 그리고 스트레칭은 사실은 더 여러 가지 하는데 이제 저는 여자 회원들 위주로 하다 보니까 여자를 위한 스트레칭이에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이제 과감하게 이제 오픈 안 하고 이제 운동 마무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네, 근력 운동을 해야 되는 이유예요. 근육도 커지지만 살도 빨리 빠지거든요. 그래서 제가 체지방을 어제와 그 전날 비교했을 때 1.5kg 하루 만에 감량을 시켰고, 저는 보셨다시피 이제 점핑도 두 타임 정도 했고 근력도 참여해서 했습니다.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거를 지금 1.5kg 뺐다고 이게 영원히 제게 아니라는 거예요. 이제부터 진짜 전쟁이에요. 왜냐면 몸에서는 먹고자 하거든요. 이게 빠진 체지방을 채우기 위해서 엄청난 식탐을 지금 불러오는 그런 날이 오늘, 내일, 또 모레 이런 식으로 당장 오늘이 아니더라도 내가 방심하고 있는데 정말 도둑처럼 온다 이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어요. 저는 감량을 여러분보다 훨씬 더 많이 했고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훨씬 더 많이 상대해봤기 때문에 이건 알거든요. 식단이 따라주지 못하면, 수분 보충이 따라주지 못하면 이 체지방 이거 유지할 수 없어요. 이 빠진 거 전체를 가져가려고 하지 마시고 3분의 1만 가지고 간다고 생각하세요. 나머지는 다시 돌려서 내 몸을 채워야 돼요. 그게 지금 저는 지금 온열방에 있거든요.
이렇게 세론을 해서 몸을 지금 순환시키고 근육 회복을 빨리 시키고 그 다음에 물 보충하셔야 돼요. 저는 콜라겐 뭐 이런 것들 타 먹고 있어요. 왜냐면 콜라겐 자체가 단백질이에요. 그리고 혈관까지 이제 튼튼하게 해주는 그런 단백질이기 때문에 단백질 쉐이크뿐 아니라 콜라겐 이런 것들도 섭취 많이 하시고 영양소 섭취를 되게 잘 해주셔야지 이 식욕을 조금 상대할 수 있다는 거예요. 네, 긴 영상 봐주셔서 진짜 감사드리고요. 뼈만 빼고 다 빼드린다는 생각을 가지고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건 도와줘야 돼요. 제가 먹는 거 24시간 이렇게 관리할 수 없으니까. 이건 누구도 관리할 수가 없어요. 살 빠지고 싶으면 운동을 시켜드릴 수 있어요. 네, 식단하시고 단백질 드시고 물 드시고 충분히 잘 주무시고 스트레스 빨리빨리 해소하시고 이거는 여러분 본인의 몫이에요. 네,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. 감사합니다.